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엠에스케이 초음파 검사 네 번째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내용은 간단하기 때문에 포인트 위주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내용 보시면 Giant cell tumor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글자만 따서 지씨티라고 많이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두 번째로 흔하게 발생하는 hand lesion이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양성 종양이라고 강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생김새 자체가 좀 사이즈가 크고 내부에 혈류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종종 악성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본질적으로는 양성 종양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차이점 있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내용들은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cell 같은 경우, 세포 같은 경우는 synoviocyte와 비슷한 형태이고, 그 다음에 tendon sheath에서 이런 것들이 발병할 수 있다. 뭐 전반적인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flex 했을 때 여기는 tumor는 특별한 모션을 갖지 않게 되겠고요. Sign이나 symptom 같은 경우는 천천히 자라지만 제법 큰 사이즈로 관찰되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내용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 부분이 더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손등 쪽보다는 손바닥 쪽, 이쪽에서 조금 더 흔하게 발생한다. 이 부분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초음파적인 포인트를 보시면은 hypoechoic 하면서도 또는 homogeneous한 형태가 관찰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관찰된 형태는 hypo보다는 homogeneous한 게 좀 더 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포인트로는 뒤쪽에 enhancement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마진 자체는 well defined 형태이고 내부에 혈류가 증강된 형태가 관찰될 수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악성과 오인될 수가 있는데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양성 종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bone 자체의 erosion, 뭐 침식되는 구간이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영상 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시면 giant cell tumor의 대표적인 이미지입니다. 봤을 때는 hypo보다는 좀 homogeneous 형태를 갖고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bone 자체에 이런 식으로 erosion된 형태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Radial side의 네 번째 손가락에서 나타나는 지씨티라고 설명되어져 있는데요. 봤을 때 단순하게 결절종보다는 조금 더 에코도를 띠고 있는 대신에 경, 경계 자체는 좀 뚜렷한 이러한 형태가 두 번째로 흔한 hand lesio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내부의 혈류 증강이 관찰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혈류 증강이 보여지게 된다면 giant cell tumor와 연관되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악성과 연관되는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경계 자체가 좀 불분명하고요. 그리고 좀 diffuse하게 퍼져 있는 이러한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giant cell tumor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큰 사이즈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또 hypoechoic하고 또는 homogeneous한 다양한 형태를 띌 수가 있습니다. 딱히 어떤 형태를 띈다라고 정의할 수는 없지만 두 번째로 흔하게 발병한 lesion이기 때문에 좀 대표적으로 결절종 다음으로 이러한 형태의 에코도가 보여진다면 지씨티를 의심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컬러 도플러 적용했을 때 도플러가 활성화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로 인해서 종종 악성으로 오인할 수가 있는데, 초음파상에서 이런 특성을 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악성으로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양성의 대표적인 giant cell tumor 연관될 수 있다. 이런 것도 같이 특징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흔한 hand lesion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lesion 보면서 또 비교해 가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